안녕하세요 여러분. 세 번째 율동 챌린지입니다. 요즘 율동 연습하시느라 정신 없으시죠? 자, 오늘은 세 번째 여호와만 참 하나님 챌린지 영상입니다. 많이 많이 연습해 주세요. 네, 설명을 1번과 2번으로 나눠서 할 건데요. 먼저 첫 번째 동작. 처음에 박수 제자리에서 두 번 치시고요. 왼쪽으로 1, 2, 3, 4, 5, 6, 7, 8. 왼손 어깨에서 하나, 반대 둘, 양손 박수. 오른쪽으로 2, 2, 3, 4, 5, 6, 7, 8. 오른손 보여주시고 왼손 보여주시고. 자, 이게 1번 동작이고요. 2번 동작 하겠습니다. 왼발부터 앞으로 하나, 오른발 둘, 이렇게 X자가 되셔야 돼요. 그 뒤에 발 왼발부터 제자리에 놓으시는 거예요. 다시 해보면 왼, 오, 왼, 오. 이게 어려우신 분은 그냥 앞에 갔다 뒤에 오셔도 되세요. 왼, 오, 왼, 오. 근데 이거를 살짝 띄어서 왼, 오, 왼, 오. 교차하면 왼, 오, 왼, 오. 이때 마지막에 뒤에 오실 때 손을 어깨에서 앞으로 쭉 뻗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뛰면서 하나, 둘, 셋, 넷. 그 상태에서 양손을 벌릴 때 왼발도 같이 오른쪽부터 무릎을 치고 반대 치고 이 친 무릎 발 앞에 놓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에요. 발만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은 펴고 접고 펴고 접고 열어주시면 돼요. 손발 같이 하면 펴고 접고 펴고 접고 그대로 열어주시고. 그러면은 앞에부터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이에요. 자, 이거를 마지막에 한 번 더 반복하시는데요. 똑같이 1, 2, 3, 4. 이번에는 무릎 없어요. 그대로 다시 앞에 똑같이 나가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은 발을 옆으로 놓지 않고 앞으로 놓으시면서 열어주시면 되세요. 연결해 볼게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자, 음악에 맞춰서 한번 처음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보내셨네. 너도 나도 보냄받은 하나님 사랑, 너도 나도 당당하게 보여주리라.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우리 섬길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
지금까지 영상 중에 가장 헷갈릴 수 있는 동작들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기쁨으로 우리 다 함께 율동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챌린지까지 안녕!